여러분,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? 우리가 교만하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것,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는 것, 이 모든 것이 내가 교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문제들입니다. 하나님 없이도 나 혼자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하나님 없이도 나 혼자 잘 해내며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는요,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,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께 은혜를 갈망했습니다. 은혜를 간구했습니다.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예수님을 향해서, 그렇습니다 예수님, 저는 개와 같습니다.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개들도 자녀의 부스러기를 먹고 살지 않습니까? 저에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존심이 상할 만한 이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부스러기 은혜만이라도 자신에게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일까요? 그것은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은혜마저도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기에 예수님께 은혜를 간구했던 것입니다. 부스러기와 같이 너무나 그 작은 은혜일지라도 그 은혜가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기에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은혜를 간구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? 여전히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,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 여전히 내 스스로 모든 것을 다 헤쳐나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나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이름 나는 찬송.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.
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.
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.